안녕하세요. 세하영으로 배우는 상황별 영어 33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역시 시원스쿨 패밀리 탭을 켜시고 시원스쿨 스토리북 클릭! 그 다음 세하영 북을 클릭해주세요. 이 많은 스토리북 중에 오늘은 어떤 책으로 공부를 해볼까요? 오늘은 펑 하고 터질까봐 이 스토리로 공부해 볼게요.
펑 하고 터질까 봐.
What if it blows up?
이런, 엄마 아빠가 아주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걱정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는 아빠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이 표현을 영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원어민 발음으로 세 번 들어볼게요.
What do you mean? What do you mean? What do you mean?
오늘 세하영에서 배운 표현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What do you mean? 이 표현을 다른 상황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시원스쿨 회원님의 사연을 통해 배워볼게요. 시원스쿨 87기 이동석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저는 매일 아침 제 아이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회사로 출근을 해요. 어느 날 담임 선생님께 전화가 왔는데 아이가 아직 등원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, 제가 내려준 지 30분이나 지났는데 말이에요. 아, 알고 보니 이 녀석이 글쎄 교실로 안 가고 놀이방에서 놀고 있더라고요. 그렇지만 그 순간 다급한 마음에 제가 이렇게 소리쳤어요. 그게 무슨 소리예요?
What do you mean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What do you mean?
다 같이 외쳐볼까요? What do you mean? 오늘 세하영으로 배워본 표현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What do you mean? 여러분도 이 표현 알맞은 상황에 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하영을 통해 다양한 표현 공부하고 싶으신가요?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.com 시원스쿨로 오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 세하영을 만나보세요.